뭐? 관동 가면 굴을 많이 준다고? 야, 우리도 굴 많이 준다 아이가?
애모야, 어떡하노?
자갈밭에 예.
그래, 내가 줄까?
아니예.
애노 형님, 야가 남자쓰TV 정사장 정현모 아닙니까?
현무 구독자 몇 명이고?
삼천 명 정도 됩니다.
학고방이네. 걸어온나? 가자.
참, 있다 진짜. 에휴. 그래서 자갈밭에 걸어, 아니 뛰어왔습니다. 어, 훈테리 훈테리 유행을 썼네. 예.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왔습니다. 사 인 기준 팔만 원짜리 세트 메뉴.
생굴에 가리비, 키조개, 새우,
어, 굴, 가리비.
전복, 문어 이렇게 해가지고 와.
전복, 문어, 치즈.
<laughs> 때문에
어, 경일, 예, 예. 아, 이게 빗소리가.
어 위에.
오늘 비도 오는데 참 운치가 있네. 어, 저 보십시오, 경씨. 민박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외곽 지역에 와서 한 잔 먹고 푹 쉬다가 다음날 출발해도 되겠네.
오, 야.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고생하셨습니다.
아.
음, 굴이 크다. 자, 경률 씨 보자.
어, 좀 오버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근데 딱, 이거 굴은 딱 씹으니까 바로, 와, 이 소리가 나와요, 그지? 근데 굴 신선하네, 맞지? 어.
꽉 차있네.
아, 야, 알이 너무 크다.
굴이 좀 큽니다. 우리나라 큰 굴이 세 개 있어요.
아, 음.
개체굴. 동해에 가면 굴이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동해 깊이 가면 굴이 큰 굴이 있어요.
아.
우리나라 최고 큰 굴은 벚굴이라고 이수지역, 그러니까 바닷물하고 만나는데 섬진강에서 많이 나거든요.
어, 강하고 만나는 지역에.
그
어.
어.
이만합니다.
굴이?
어, 얼굴만 합니다. 왜 벚굴이냐면 섬진강에서 나고
아.
아.
벚꽃 필 무렵에 굴을 섭취를 한다고 해요.
음. 음. 어, 진짜 맛있네.
음.
음.
굴이 어디 좋은지 아십니까?
일단,
뭐, 아연이 풍부하다, 이런 얘기까지는 알지요.
자연강장제, 뭐 비타민 A, B, C, 칼슘, 칼륨 안, 안 들어간 게 없더라고요.
음. 뭐, 오시기 전에 공부 좀 하시는가 보네.
항상 공부하는 자세 아닙니까? 뭐 먹으러 간다면 아이, 오예 하지 말고 어? 보통 다른 음식은 익히거나 그러면 영양소가 파괴가 돼서 생으로 먹으라고 권유를 하는데 구워 먹던 삶아 먹던 영양소가 파괴가 안 된답니다.
예. 음.
어, 위인들이 많이 먹었어요.
음.
제일 대표적인 카사노바, 나폴레옹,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레오파트라. 자연강장 힘, 전쟁 힘, 피부 미용 다 좋단 말이에요.
피움. 아.
저 같은 새신랑한테 딱 필요한 그이네.
경씨, 화이팅!
예. 예.
<laughs>
그 표정 먹고 마음에 안 든다 하지 마.
결혼, 결혼, 사, 결혼 삼 개월 차기 때문에 많이 먹겠네.
<laughs>
한창 좋을 때지.
음.
이게 나무 장작으로 피우다 보니까 뜨거운 거는 있네요. 네, 겨울은 좀 따뜻하게 괜찮네요.
네.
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서 양식장이 있다, 있다고 하시네요. 어떨 때는 굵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작을 때도 있고, 오늘은 조금 작아서 양을 좀 더 넣어 주셨다고 하네요.
대합하고 새우하고 전복하고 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주인공은 굴이니까 굴부터 한번 먹어보지.
그렇죠. 아, 이래, 이래 따서 먹는다.
맞지?
<laughs> 어떡해.
와, 왕거이.
와, 내 얼굴만 하네.
오. 이야. 와, 이거 보십시오. 살아있네. 정상이. 예, 큰 거 하나 먹어보십시오.
아, 굴 진짜 큽니다.
장난 아니지?
이 굴이 안에 육즙이 물이 팡 터지면서 삐져나올 뻔했습니다. 와.
바닷물 있는 거에서 바로 찌다 보니까 계속 먹으면 좀 짤 것 같아.
와우. 와, 살아있네. 아, 예.
아, 맛있게 먹는다.
안 끊어지고 있네요. 아, 조개에 보면 관자 같은 굴에도 약간 그런 관자 부분이 있다.
생굴보다 더 맛있네.
그러니까 아, 그건 좀 질기네요.
그게 아니고 벌어지는 데가 딱 한 군데는 있고.
아, 그렇구나. 자, 다음은 가리비입니다.
가리비도 지금 철인가 진짜 살도 많이 올랐네.
음,
먹어보소.
알찬 느낌.
햄버거 같습니다. 햄버거. 살이
아,
어, 맞네, 햄버거.
올라 올라가지고.
자, 와사비장에.
아유, 맛있다.
여기는 치즈는 뭡니까?
다 찍어 먹어보라는 소리 아닐까요?
음, 가리비입니다. 꽁꽁 싸습니다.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음, 잠깐.
백합입니다.
국물이 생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짐승이네, 짐승.
이 국물 먹을 때는 짜게 느껴졌는데 살 먹으니까 맛있네.
뿔었나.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어, 난 국물 좋은데? 약간 홍합탕 먹었을 때 느낌.
음, 제 입맛에는 딱 좋습니다.
전복은 또 저희가 또 한 잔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 치즈를 여기 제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먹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음. 김대성 구독자분께서 부산 쪽에 굴구이집도 소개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먹게 됐습니다.
김대성님, 감사합니다. 한 시간 동안 운전해서 왔습니다. 저는 또 술도 못 먹고 또 한 시간 동안 운전해서 나가야 됩니다.
우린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근데 키조개는 세 개 들어와 있네요.
관자가 되게 큽니다.
우와, 저 두께 봐라, 저거.
뭐, 아,
야,
식감은 키조개입니다.
입안에 그 간장 꽉 차가지고 쫀득쫀득하면,
그죠? 어, 어.
처음 제가 까드릴게요.
아,
그냥 세우면 세웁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안 맛있으면 어떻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신선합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뭐 들어있냐?
너무 쉽고.
어...
와, 진짜 부드럽다.
와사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문어가 질긴 느낌이 없어.
아, 맞네요.
어, 맞지?
딱 처음에 딱 씹자마자 딱 느껴지네.
어.
솔직히 이해됩니까? 태어나서 이렇게 부드러운 문어는 처음 먹어봅니다.
문어는 처음 먹어봅니다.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쫀득쫀득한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고요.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시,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너무 부드러워서 몇 번 씹자마자 이렇게 문어가 없어지는 느낌.
근데 너무 또 쫄깃한 것보다 딱 중간 정점이 좀 힘든데 그 정점이 좋아요.
음. 아. 자, 굴라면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 이거는 근데 이 인분입니다.
굴하고 홍합하고 각종 해물들이 들어갔네요. 여기 구산면 청수 굴구이 집에 와서 사 인 세트 메뉴 시켜 먹어봤는데 마산에 있는 집치고는 상당히 가성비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맛이 있었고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들러서 맛보시는 거 강추해드리고.
원래 굴구이가 불에 구워도 짜고 쪄도 짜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바닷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찌고 굽고 하기 때문에 좀 짜거든요.
음.
근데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많이 짜진 않고 사 인 기준인데 너무 많아요.
음.
육 인 칠 인 와가지고 사 인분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새신랑이니까 뭐, 굴 남은 거 제가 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기다려!
문, 문 잠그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자고 자고 있어요.
아, 문, 안, 아, 문 안 열어주는 거 아니야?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들은 조금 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와!